안녕하십니까, 분석남입니다. 이번에 제 생각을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. 제목, 전기기사가 품질관리 직무에 관심이 있는 이유. 그 저희 채팅방에 종종 이 얘기는 반복해서 올라옵니다. 전기기사 따고 뭐 생산관리나 품질관리 쪽으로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걸로 풀어도, 이걸로 경력 쌓아도 무지하게 풀리냐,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. 왜냐면 전기기사 따고 뭐 그런 시설계통 일을 하기 싫거든요. 그냥 자기가 하는 것에 대해서 회의가 생긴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한 세 번, 세 가지 이유로는, 첫째, 전기 쪽 업무에 대한 회의감, 불안감. 이게 과연 이 미래가 이게 잘 풀릴 것인가, 그게 걱정이 되거든요. 둘째, 큰 회사에서 뭐 생산이나 품질 쪽으로 사람을 좀 많이 뽑거든요. 그냥 공무팀에 비해서 사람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뭐 이름 네임드나 아니면 대기업 같은 그런 거대한 회사의 품질 쪽으로 들어가면 좀 괜찮지 않나. 세 번째, 편할 것 같은 느낌. 뭔가 느낌상 뭔가 좀 편해 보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품질 쪽에 관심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. 보십시오. 회의감 플러스 무제한이 풀리면 진짜 좋은가? 모르시지 않습니까? 품질 직무도 쉽지 않다고 하는데, 근데 막상 제 경험과 다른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 품질 쪽에 가신 분들 대부분 다 여자거든요. 제가 공장공무 당시에도 그 큐에이, 큐씨 뭐 그런 분들은 다 여자였습니다. 남자가 없어요. 그러니까 괜히 이게 기대가 커진다 이 말이죠. 또 그리고 이게 품질 같은 경우에 이 전기같이 이런 법정 선임 자격이 있고 뭐 허들이 높은 그게 아닙니다. 그냥 뭐 고등학교 졸업한 여, 여자애들이나 뭐, 뭐 그런 여자들, 젊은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? 이십 대, 삼십 대 초반. 그 사람들 뽑아가지고 뭐 교대 근무 시킵니다. 뭐 교대 근무 하는 데도 있고 안 하는 데도 있겠지만 제가 했던 곳은 여자들 다 뽑아서 교대 근무 시키더라고요.
그러니까 필수, 뭔가 뭔가 법적으로 뭐 보장된 그게 아니에요. 예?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싼 값에 부려먹고 나이 들면 쫓아내면 그만인 그런 분위기인데, 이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게 막 좋다고 생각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아 뭐 저는 뭐 선택에 있어서 뭐 하지 말라고 해라 하지 말라 그거는 안 합니다. 뭐 자기 선택은 뭐 자기가 결정하는 것이죠. 뭐 어제도 얘기했듯이 말을 물가에 데려갈 수는 있어도 말에게 물을 먹일 수는 없다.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선택한 것에 대해서 본인이 책임만 지면 된다. 그러니까 전기 같은 경우에 법적으로 이게 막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? 이 사람이 없으면 불법이 된다. 근데 품질 쪽은 그런 게 아니죠. 또 경력, 경력이 또 쌓이면 인정도 해주고. 근데 품질 쪽은 제가 봤을 땐 다 그, 거기서 거기다. 그래서 젊은 사람들을 싼 값에 부려먹는 게 회사 입장에서는 이득이다. 세-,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. 허들이 낮은 만큼 그만큼 많은 인원이 할 수 있고 딱 그 정도 수준이 됩니다. 마치 샤인머스켓 마냥. 또 다른 분이 말씀해 주시기를 품질의 젊은 직원이 자주 바뀐다고 합니다. 배울 거 없다고 나갑니다. 업무도 어렵지 않고. 아무나 다 할 수 있어요. 아무나. 아무나 다 할 수 있으니까 딱히 배울 게 없다 이 말이죠. 뭐 그냥 뭐 중고등학생들 뭐 한 달 일 시키면, 한 달도 아니고 며칠 일 시키면 그냥 전부 다 똑같이 소화해낼 수 있는, 그러면 뭐 사람 그 쫓아내보내고 뭐 하는 것도 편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뭐 본인이 하고 싶다 하면 좀 말리지는 않겠습니다만 제 생각에는 또 조만 바로 돌아오시지 않나. 일단 그렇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